여러분, 양파의 부작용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이제부터 양파의 숨겨진 위험한 진실을 밝힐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무심코 먹으면 안 되는 양파의 부작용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채소입니다. 어떤 재료와도 조화롭게 어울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선이나 육류의 냄새를 줄이고 풍미를 더해 서양 요리에서 주로 향신료로 사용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양파도 분명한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건강을 선물해주세요. 양파의 부작용 첫 번째, 양파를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양파에는 알라신 성분이 들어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위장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식사 중이나 식사 후에 섭취하셔야 합니다. 양파의 부작용 둘째, 양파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자는 양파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륨 함량이 높은 양파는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양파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의 부작용 셋째, 민감한 장을 가진 분들은 양파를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민감한 장을 가진 사람들은 양파를 먹은 후에 복부 팽만, 경련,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파에 포함된 프럭탄은 소화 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아 장내 가스 발생을 초래합니다. 민감한 장을 가진 분들은 양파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양파의 부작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양파를 기름에 볶는 것이 좋은 대안입니다. 양파 속 프럭탄은 물에 용해되는 식이섬유로 수용성이 높아 기름에서 볶을 경우 음식으로 스며들지 않습니다. 수프나 육수에 양파를 사용할 때는 소화 불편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양파를 먹지 않아야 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양파는 몸에 좋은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의 효능 첫 번째, 양파는 천연 항암제로 작용합니다. 매운 음식이 풍부한 우리 음식 중에 위암의 발병률이 높습니다. 양파에 포함된 유화프로파랄린과 폴리페놀 성분은 소화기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과 케르세틴 성분은 발암 물질의 전이를 막아 항암 효과를 보여줍니다. 양파의 효능 두 번째, 양파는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양파에는 다량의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수분 유지와 모발 건강에 기여합니다. 지속적인 양파 섭취는 피부의 세포 재생과 수분 보충을 돕고 건강한 피부와 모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파의 효능 세 번째. 양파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양파에 함유된 크롬은 혈당 조절에 큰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인슐린 생성을 활성화시켜 당뇨 환자에게 유용합니다. 그러나 양파를 즙으로 섭취할 때는 당도에 주의해야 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영상을 선물해주세요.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양파의 효능 네 번째. 양파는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의 껍질에는 항산화 영양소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양파 알맹이보다 30배에서 50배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예방하며 노인성 치매와 파킨슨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 껍질은 육수로 우려내어 마시거나 직접 먹어도 좋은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의 효능 다섯 번째. 양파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에 노폐물이 쌓이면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혈액 속 퀘르세틴 성분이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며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의 효능 여섯 번째. 양파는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양파에 함유된 비타민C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20%를 충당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네랄 흡수를 촉진하여 알레르기나 감기와 같은 면역력 저하 증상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양파의 효능 일곱 번째. 양파는 숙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의 세로토닌 성분은 호르몬 생성을 돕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기분 개선과 엽산이 뇌의 혈류 공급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그렇다면 양파와 어울려 먹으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표고버섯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표고버섯은 아주 높은 니아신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니아신은 핵심 성분인 퀘르세틴의 흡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말린 표고버섯은 가장 높은 니아신 함유량을 자랑합니다. 양파와 말린 표고버섯을 볶아서 함께 먹는 것은 고지혈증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고추입니다. 빨간색 고추는 일일 권장량의 72%에 해당하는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혈장 퀘르세틴 수치를 향상시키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캐나다 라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고추의 비타민과 캡사이신 성분은 체내 염증과 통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양파와 고추를 함께 활용하여 요리하거나 양파 고추장을 만들면 고지혈증과 염증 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땅콩입니다.
볶은 땅콩 100g에는 풍부한 니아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니아신은 양파의 퀘르세틴 흡수를 극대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양파의 베타카로틴은 땅콩의 불포화 지방 성분 흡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와 땅콩을 함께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면 맛과 영양을 모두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케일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슈퍼푸드인 케일은 비타민C가 풍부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케일의 섬유소와 엽록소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양파와 케일을 함께 먹으면 혈압 안정과 퀘르세틴 흡수를 돕는 데 도움을 주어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양파, 케일, 사과, 당근 등을 활용한 건강 주스도 다이어트와 고지혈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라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퀘르세틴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브로멜라인과 퀘르세틴은 상호작용하여 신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와 파인애플을 함께 활용하여 파인애플 볶음밥에 땅콩과 고추를 더한다면 고지혈증을 막는 최상의 식사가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멸치, 피망, 고등어 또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잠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영상을 선물해주세요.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첫째 양파와 꿀입니다. 양파와 꿀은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함께 먹으면 눈에 좋지 않습니다. 심각하면 눈에 불편함을 불러옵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둘째 양파와 새우입니다. 양파와 새우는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초산이 새우와 반응하여 초산칼슘을 형성하여 결석이 생깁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셋째 양파와 다시마입니다. 양파와 다시마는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다시마에는 풍부한 요도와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양파는 초산을 함유하고 있는데 물고기와 함께 먹으면 쉽게 결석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먹지 않는다면 무엇이 의미가 있을까요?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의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도움 되겠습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첫째는 양파 껍질 차입니다.
양파 껍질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파 껍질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건조한 후 물에 넣어 양파 껍질 차를 만들어 마시면 됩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둘째는 양파 주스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양파를 썰어서 사과와 함께 믹서기에 갈아 주스로 즐기는 방법입니다. 또한 밥솥의 찜 기능을 활용하여 집에서 간단하게 양파 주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당뇨 환자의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셋째는 양파 요구르트로 만들어 먹는 방법입니다. 양파를 곱게 썰어서 공기 중에 노출시킨 후 요구르트와 소금과 함께 섞어 냉장고에서 숙성시켜 다음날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넷째는 양파볶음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양파를 채 썰어 올리브유와 함께 볶아 간장과 설탕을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다섯째는 양파 장아찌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양파 껍질을 벗겨서 물에 씻은 후 양념장과 함께 끓여 오랫동안 졸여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양파는 보관 시 통풍이 중요합니다. 양파는 수분이 많아 밀폐용기에 담아두면 썩을 수 있으므로 망에 걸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양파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바른 선택 없이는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단단하고 껍질이 선명하며 마른 양파를 선택하십시오. 무게감이 있고 크기가 균일한 양파가 좋습니다. 싹이 나온 양파는 독성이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양파는 공복에는 드시지 마세요. 위장에 불편함을 줍니다. 또한 신장 및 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에 신장 질환 및 과민성 장을 보유하신 분들은 드시는데 조심하세요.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기름에 볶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양파는 분명 장점도 분명한 채소입니다. 양파는 천연 항암제로 작용하고 피부 및 모발에도 좋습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추가적으로 면역력 강화 및 숙면 유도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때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표고버섯, 고추, 땅콩, 케일, 파인애플 등이 있습니다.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는 양파 껍질차, 양파 주스, 양파 요구르트, 양파 볶음, 양파 장아찌 등이 있습니다. 또한 보관 시 반드시 통풍에 주의하세요. 양파가 다 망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새우, 양파, 다시마와는 양파를 되도록이면 함께 드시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유명한 양파 레시피 하나를 소개합니다. 백종원의 양파볶음 레시피입니다. 양파 손질법은 양파 양끝을 자르고 겉껍질을 벗겨내고 물로 깨끗하게 씻은 후 사용하세요. 양파볶음 재료는 양파와 식용유만 필요합니다.
양파를 얇게 채 썰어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볶아 센 불로 숨이 죽을 때까지 볶은 후 낮은 불로 식용유를 보충하면서 계속 볶습니다. 완성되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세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양파를 썰 때 눈물이 나는 이유입니다. 양파를 썰면 눈이 따갑고 눈물이 나는 이유는 양파를 썰 때 생성되는 눈물 인자 때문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양파를 미리 물에 담가두거나 날카로운 칼을 사용하여 세포벽을 덜 파괴하면 됩니다. 영상을 통해 양파에 대한 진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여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주변의 친구들, 가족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영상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